안녕하세요. 문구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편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준 <laughs> 만년필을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사실 그냥 공교롭게 크리스마스 선물이 된 거긴 한데요. 이게 원래는 목요일에 배송이 온다고 했었는데 그 24일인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배송이 돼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자기가 문구인이라고 인정은 안 하는데 지금 점점 문구에 빠져들어가지고 자기가 고른 어떻게 보면 첫 만년필을 산 거예요. <clears throat> 아마존 재팬에서 직구를 했고 세일러 랑꽁뜨레라는 만년필을 샀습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이미 제가 포장이나 박스는 다 풀었고 이제 만년필 본품만 자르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잘 안 열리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간단한 박스에 들어있고 세일러 만년필에 대한 소개, 그리고 이거는 정품 인증, 품질 보증서라고 써있네요. <coughs> 그리고 이게 이번에 남편이 고른 만년필입니다. 이게 미니 만년필인데 한 10.9cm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로기어 슬림보다도 크기가 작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새로 남편한테 준 그 가죽 커버가 있는데 미도리 A7 사이즈거든요. 네, 그 각각 수첩마다 이렇게 옆에 만년필을 달고 다니고 싶다는 거예요. 이건 제 건데 이렇게 사이즈가 거의 딱 맞죠. 그래서 아마 여기다가 펜홀더를 달아주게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니고 싶다는 거예요. 각각 수첩마다 만년필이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얘는 얘 짝이다. 그래가지고 이걸 구매하게 됐어요. 사실 이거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보던 건데 이게 색깔이 네이비 색깔이 있는데 저는 그게 좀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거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아마존 재팬에서는 우리나라에 배송이 안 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조금 세일도 했고 또 남편이 이 색깔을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이걸 사게 됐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근데 진짜 예쁘긴 하네요. 실물을 보니까. 남편은 거진 검정색만 쓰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검정색을 넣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컨버터를 샀거든요. 미니 컨버터를 같이. 근데 이 카트리지 준 거 한번 넣어서 써볼까 싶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사실 이거 어디다 처박아 놓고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잘 안 쓰게 되는데, 어차피 검정색을 쓸 거면 이 동봉된 카트리지를 한번 써보는 것도 <clears throat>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카트리지를 별로 안 써가지고 이 방향을 잘 모르겠네요. 일단 얘는 14K고 MF 쪽입니다. 예, 잘 안 잡히네요. 됐다. 14K라고 적혀있고 MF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진짜 진짜 작네요. 그래서 캡을 포스팅하면은 이 정도? 비슷한 느낌이 되고요. 한번 카트리지를 넣어볼게요. 이제 이거 넣는 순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죠. 왠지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죠? 카트리지를 별로 안 넣어봐가지고 맞는지 모르겠네? 이게 아닌가? 반대인가? 이렇게인가? 그냥 컨버터 넣을까요? 이 컨버터는 아예 여기가 뚫려 있어서 여기구나 알 수 있는데 얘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인가? 엔진데 너무? 가만있어봐. 그러면 그냥 컨버터를 넣읍시다.
남편이 오로라 블랙을 좋아하니까 오로라 블랙을 컨버터에 <clears throat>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미니 컨버터라고 얘한테 들어가는 용은 좀 작더라고요. 딱 들어가네. 이렇게 해서 오. 저 같으면 이게 약간 회색이니까 동장군 같은 거 넣어서 쓸 것 같거든요. 배럴에 색깔 맞춰가지고. 남편은 무조건 검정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거 배송 온 지 좀 됐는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남편이 <clears throat> 계속 뭔가 소리를 내가지고 이제야 찍게 됐습니다. 오로라는 제가 본병을 얼마 전에 사긴 했는데 전에 카페켈리에서 소분으로 이제 선물 주신 게 아직 남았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년필 언박싱 하니까 뭔가 설레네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세일러 MF 쪽이니까 필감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거랑. 남편한테는 첫 세일러다 보니까 남편한테는 좀 신선하지 않을까요? 저는 세일러가 이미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알고 있지만 필감을. 근데 또 약간 그 개별 만년필 간의 차이가 있잖아요. 오죽하면 니뽑기라고 할 정도니까 얘는 어떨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진짜 작고 귀엽네요. 안 나오죠?
오! 바로 나오네. 어? 느낌 좋다. 이거 닙 뽑기 성공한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애보다 더 부드럽게 느껴져요. 오. 남편! 이제 이거 받아가면 되겠다. 자, 여기 와서 받아가세요.
따, 따라라라, 따, 따, 따라라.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 자, 앞으로도 문구라니에게 잘하도록 하세요.
우. 네.
여기 써봐.
뭐, 네, 어우, 야, 좋은데?
내가 오로라 넣어놨어. 필감 어때?
오, 좋은데?
그지?
간절히.
좋다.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음.
자냐? 고라니 자냐?
<laughs> 안녕.
뭐 하는 거죠? 고라니 자는데? <laughs> 아, 이런 비밀이 있었군. <laughs> 하얀 거. <laughs>
야, 이거 딱 좋은데?
음.
생활의 세네.
야, 무섭다, 얘.
<laughs> 흑막, 흑막.
줘버래. 줘버래.
흑막이야.
오. 저런 흑막이 있었군요. 저는 몰랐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좋네요. 오, 닙 뽑기 성공. 닙 뽑기 성공했습니다. 진짜 귀엽고 이쁘네요. 괜찮은데요? 이걸 샀고 얘만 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컨버터를 같이 사면서 얘도 같이 샀어요. 남편이 원했던 그 트래블러스 팩토리의 연필. 근데 이건 제가 쓰려고 샀는데 남편이 당연히 자기 건 줄 알더라고요. 이건 누가 쓰게 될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연필은 또 처음 사보기 때문에 한번 열어볼게요. 이 그림 진짜 예쁘네요. 어딘가에 붙여야겠어요. 아, 여기 클립이 끼워져 있어. 해볼게요. 아, 이 꽁무니에 연필이 아예 달려있는 거구나. 또 이것만 빠지나? 아, 빠지네요. Made in Japan TRC라고 써있고. HB네요. 그럼 이게 토킨에서도 준 연필이 있었는데 안 쓰고 있는데 이거거든요? 얘도 들어갈까요? 아, 들어가네요. 그냥 어지간한 몽당 연필을 그냥 넣어서 쓰면 되겠는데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딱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쏙. 아, 이거 뭐야? 자국 있네. 이렇게 해서. HB랬는데 인간은 B 같은 느낌인데요? 느낌 좋다. 이거 남편이 자기 콘티 그릴 때 쓴다고 왠지 뺏어갈 것 같은데요? 쭉 해갖고 이렇게. 거의 이 케이스를 샀다고 봐야겠네요. 연필도 좋긴 하지만. 이렇게.
이거를 일단은 제 그 트래블러스 오리지널에다가 끼우려고 하는데 남편한테 뺏길 가능성이 몹시 커 보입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제가 아마존재팬에서 직구한 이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이건 남편 거고요. 저도 종종 몰래 써야죠. <laughs> 그럼 안녕! 아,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